네, 인간행동과 사회환경 교과목의 목적과 필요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사회복지는 전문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아, 우리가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을 본다는 것은 인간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아, 그런 어, 분야라고 할 수가 있죠. 그런 만큼 인, 인간을 중심으로 하는 인간봉사 전문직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사회복지 전문직에 그 관련된 사명을 같이 살펴보시면은요, 어, 인간에 대한 그런 지식과 기술을 바탕으로 인간의 욕구 충족과 문제 예방을 하고요. 그리고 그 문제에 대한 해결을 통한 질 높은 삶의 영위를 원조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어, 또한 세상의 변화를 통한 살기 좋은 환경을 조성하고자 하는 것이 사회복지 전문직의 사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어, 다음으로 이제